공항. 여기는 파라다이스호텔 신관입니다. 너무 좋아. 우와. 오션뷰로 예약을 해서 이런 데에 와 있어요. 뜨개질 어제 기차 타고 오면서 하던 거 꺼내서 바다 보면서 뜨개질 하려고 합니다. 호텔 와서도 멈추지 않는 뜨개질. 뜨캉스. 저는 가끔 뜨캉스라는 표현을 사용하는데요. 뜨개질 하면서 바캉스, 호캉스 하는 게 생각보다 되게 행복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뜨개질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옆에 있는 스타벅스 가서 자몽 허니 블랙티 사왔어요. 제가 감기에 걸려서 따뜻한 거를 마셔야 돼서 스벅에 다녀왔습니다. 지금 9시 51분인데 여기는 체크아웃이 12시여서 너무 좋습니다. 아까 아침부터 급하게 처리해야 할 업무가 있어서 노트북을 꺼냈어요. 쉴 때도 쉴 수 없는 김대리. 하지만 너무 좋다. 우와. 노트북을 들고 와서 그런지 뜨캉스가 아니라 진짜 일하러 온 것 같아. 한 단 뜨고 바다 보고, 한 단 뜨고 바다 보고, 업무 확인하고 바다 보고. 끝.
아우, 나가기 싫다. 지금 나갈 준비 다 하고 호텔 구경하러 가려고 합니다. 가볼까요? 저는 이제 체크아웃하고 점심 먹고 서울로 출발합니다. 안녕!